통신 시작. 그쪽의 상황은 어떤가? 결국 홍시영 씨는 스스로 죽음을 선택했군. 마지막까지 자신의 욕망에 충실한 여자였다. 그 점 하나만큼은 감탄스럽군. 질문하지. 지금 네 기분은 어떻지? 계속 싸울 수 있겠나? 알겠다. 우리는 지금부터 그 여자가 불러들인 재앙을 막아야 한다. 그 여자의 죽음에 대해 생각하는 건 그 다음에 하도록 하자. 지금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그녀가 바라던 지옥이 우리 앞에 펼쳐질 거다. 상황이 급변하고 있다. 방심하지 말도록. 지금 이 순간에도 플레인 게이트 내부의 용의 영지에서는 차원종에게 유독한 가스가 살포되고 있다. 그리고 궁지에 몰린 차원종들이 플레인 게이트를 통해 이곳 강남으로 계속 넘어오려고 하고 있지. 이대로 차원종들이 강남에 몰려나오면 그 순간부터 신서울에는 지옥이 펼쳐지겠지. 내가 어떻게든 차원종들을 막아보고 있지만 슬슬 내게도 한계가 찾아온 것 같다. 결국 나는 쓰러질 것이고 그렇게 되면 누구도 이 사태를 수습할 수 없게 된다. 역시 이 상황을 타개할 방법은 하나뿐인 것 같다. 티나, 너에게 지시를 내리겠다. 나는 이쪽에서 차원종들을 막겠다. 너는 그 사이에 플레인 게이트 안에 들어가라. 그래서 차원종들의 지도자인 맘바를 아스탈로트 웨폰을 처리해라. 용의 머리를 부수면 나머지 부분은 알아서 자멸할 거다. 싸움이 망설여지는 건가? 좋다. 그러면 우선은 놈들의 전초기지를 공략해라. 전초기지를 공략하고 아스탈로트 웨폰의 거처를 향하는 진입로를 확보하도록. 죽지 마라.